자, 벡터의 방정식인데요. 첫 번째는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자, 보시면 벡터의 방향 벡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점을 이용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법선 벡터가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각을 구하네요. 자, 우선은 직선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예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직선은 뭐만 알면 되죠? 일단 두 가지 알면 되죠. 첫 번째는 뭐죠? 기울기가 알면 되고요. 두 번째는 또 뭐가 될까요? 그 다음에는 한 점을 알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기울기와 한 점을 알면 우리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죠. 자, 그럼 기울기를 우리는 벡터에서 뭐라고 부르냐면 방향 벡터라고 부른다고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걸 보니까 방향 벡터를 이용한다 그랬더니 방향 벡터의 x좌표와 y좌표, 그래서 x좌표, y좌표, 그리고 그거에 x 마이너스 엑스원, y 마이너스 와이원인데 요건 뭐가 되죠? 요거는 한 점이 되죠. 자, 그러면 간단하게 얘기하면 어떤 방향으로 가는 직선은 정말 많아요. 맞습니까? 자, 그런데 그 중에서 우리가 한 직선을 선택할 땐 그 중에 뭐예요? 같은 방향으로 나오는 벡터 중에 어떤 거? 한 점을 선택을 해서 결정을 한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A라는 점과 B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 방정식이죠. 우선 한 점은 A가 될 수도 있고 B가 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우리가 A와 B를 연결하는 요 방향으로의 벡터를 구하고 싶다면, 자, 이 벡터 우리는 U라고 붙여볼까요? U라는 벡터는 결국 뭐가 돼요? 자, A에서부터 B 방향의 벡터가 되니까 우리는 위치 벡터로 바꿔주면 뭐가 돼요? 오비 마이너스 오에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오비는 엑스투 마이너스 엑스투, 와이투고요. 그 다음에 오에이는 엑스원, 와이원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결국 방향 벡터는 엑스투에서 엑스원을 뺀 거, 와이투에서 와이원을 뺀 게 되겠죠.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건 방향 벡터의 x좌표, 이게 유원이네요. 방향 벡터의 y좌표, 이게 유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두 개를 먼저 설명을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자, 보시면 방향 벡터를 이용한 직선의 방정식이네요. 자, 보시면 그림으로 한번 볼게요. 그림으로 보시면 다음같이 A와 P를 지나는 이 방향의 벡터가 있다고 칠게요. 자, 그러면 우리는 A, P라는 벡터는, 자, A, P라는 벡터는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어떻게요?
U 벡터인데 요 벡터에다가 같이 평행하다는 얘기는 여기가 실수배 됐다는 얘기겠죠. 자, 그러면 요건 다시 써주면 오 피 마이너스 오 에이가 될 거고 오 피라는 벡터가 P라는 벡터고 오 에이라는 벡터가 A라는 벡터니까 결국 요거는 요게 돼서 다음 같은 식이 나오네요. 자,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벡터는 결국 뭐예요? 직선 위에 있는 한 점과 그 직선의 방향 벡터를 이용해서 표현하기 때문에 P라는 벡터는 결국 뭐가 돼요? A 한 점까지의 위치 벡터에다가 어, 성분에다가 T, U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P라는 벡터를 모르니까 아래쪽에 보시면 x, y로 잡는다면 요거는 A라는 점이고 요거는 U라는 벡터가 되니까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x좌표는 요렇게, y좌표는 요렇게 되니까 뭐를 매개로? T를 매개 변수로 해서 정리해 주시면 자, 다음같이 직선의 방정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는 방향 벡터의 x좌표, y좌표, 그 다음에 분자가 뭐가 되는 점? 영이 되는 점이 결국 한 점이 되는 거네요. 자, 넘어가 보시면 그래서 우리는 벡터의 방정식을 세우려면 뭐예요? 한 점과 그 다음에 요거 보니까 뭐예요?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기울기라고 쓸 수도 있고요. 이걸 유사한 말은 방향 벡터라고 쓸 수가 있네요. 그래서 방향 벡터는 분모에 한 점은 분자를 영으로 만들어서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우리가 A라는 점을 지나고 방향 벡터인 것을 이렇게 정리한다고 알아보자 라고 한 다음에 아래쪽 이렇게 써 있는데요. 이 내용은 그냥 눈으로만 익히시면 돼요. 실제로 문제를 푸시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익히실 거니까요. 우선 일단 직선의 방정식부터 익히시기 바랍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두 점을 지나죠. 어떤 점을 지나나 했더니 두 점은 A라는 점과 B라는 점을 지나네요. 자, 그럼 A와 B를 지나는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게 되면, 자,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A, B라는 벡터는 결국 뭐가 될까요? A, B라는 벡터는 요 방향의 방향 벡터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방향 벡터는 결국 오비 마이너스 오에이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럼 정리해주면 오비는 엑스투니까 엑스투 마이너스 오에이는 엑스원, 컴마 와이투 마이너스 와이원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를 뭐라고 생각한다? 요게 방향 벡터다 그리고 어차피 점은 뭐예요? A점 아니면 B점이 되니까 다음 같은 직선의 방정식이 그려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아래쪽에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뒀는데 요거는 뭐가 돼요? 요거 두 개는 방향 벡터가 되고요. 요거는 각각 영이 되는 건 뭐예요? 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일단은 좀 더 여러분들이 잘 문제를 풀기 위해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처럼 두 점을 지날 때 X축과 평행한다, Y축과 평행한다 했는데 요것도 위에 있는 내용 그대로 보시면 되겠죠. X축과 평행하면 어떤 일이 생겨요? Y값이 와이원과 같으니까 결국 뭐가 됩니까? 결국 와이원과 y 같아지면 y 마이너스 와이원은 영이 되는 거죠. X축과 평행해지면 결국 x 마이너스 엑스원이 뭐가 돼요? 영이 되는 거. 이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넘어가 보시면 이제 법선 벡터를 이용하는 게 나오네요. <clears throat> 자, 법선 벡터를 이용하는 경우는 법선이란 건 뭐죠? 어떤 점을 지나고 이 벡터에 어떻게 돼요? 수직해요. 자, 우리가 직선이 수직하면 이거 생각나십니까? 기울기에 뭐가 된다? 곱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일이 된다. 자, 일단 정리해놓고 보니까 A와 B는 뭔가 했더니 A, B의 수직인 직선 방식이니까 A와 B는 뭔가 했더니 원래 주어져 있는 뭐가 돼요? 방향 벡터가 되고요. 이거는 각각 영이 되게 되네요. 자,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처럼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요. 정리해보시면, 자, 법선 벡터는 다음과 같이 될 수 있네요. 원래 있었던 A, B라는 벡터에다가 뭐가 돼요? 수직인 벡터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시면 우리는 두 개의 에이피라는 벡터와 결국 내적을 했을 때 N이라는 벡터는 서로 수니까 영이라는 거고 다음처럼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아래쪽에 쭉 정리해 보시면 어떻게 돼요? 아, 결국은 두 벡터의 X좌표의 곱, Y좌표의 곱은 뭐가 된다? 영이 된다. 됐습니까? 왜? 벡터에서는 좌표가 나오면 X좌표끼리 Y좌표끼리 합이 결국 두 벡터의 내적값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